요양원 보내려던 자식들의 깨달음 3부작 중 2편. 화요일 아침, 순덕은 평소보다 더 일찍 일어났다. 작은 캐리어 하나에 옷가지를 조용히 담았다. 30년을 살아온 이 집을 이제 떠나야 하는 날이었다. 거실에서는 민호 내외가 서둘러 아침을 먹고 있었다.
어머니, 준비되셨어요?
수진의 목소리에는 어색한 배려가 묻어 있었다.
응, 다 했어.
순덕은 짧게 대답하고 마지막으로 집안을 천천히 둘러봤다. 손주가 그린 그림이 붙어있는 냉장고, 자신이 닦고 또 닦았던 거실 창문, 밤마다 기도했던 작은 방. 모든 것이 이제 추억이 되는 순간이었다. 차에 오르기 전 순덕은 가방에서 두툼한 봉투 하나를 꺼내 민호에게 건넸다.
이게 뭐예요, 어머니?
그냥 받아.
민호가 봉투를 열어보니 낡은 통장과 함께 편지 한 장이 들어있었다. 차 안은 침묵으로 가득했다. 민호는 운전을 하면서도 조수석에 놓인 봉투가 자꾸만 신경 쓰였다. 신호대기 중 그는 결국 편지를 펼쳤다.
아빠 없이 너희 셋 키우느라 내가 고생이 많았지. 하지만 한 번도 힘들다고 생각 안 했어. 너희가 밥 먹고 학교 가고 웃는 모습 보는 게 나한테는 전부였으니까.
민호의 손이 떨리기 시작했다.
이 통장에 있는 돈은 다 내가 준 돈이야. 생활비라고 주던 그 돈. 나는 한 푼도 안 쓰고 다 모았어. 나중에 민호 네가 힘들 때 써라.
요양원 앞에 도착했다. 하지만 민호는 차에서 내리지 못했다. 뒷좌석의 어머니를 백미러로 바라보니 작고 왜소한 그 모습이 어린 시절 자신을 업고 병원을 뛰어가던 그 넓은 등으로 보였다.
어머니.
민호의 목소리가 갈라졌다.
아니에요. 안 돼요. 어머니, 요양원 안 가셔도 돼요.
민호야, 괜찮아. 너희도 힘든 거 엄마가 다 알아.
아니에요. 제가 잘못했어요.
민호가 핸들에 얼굴을 묻고 울기 시작했다. 수진도 뒷좌석으로 돌아앉아 순덕의 손을 잡았다.
어머니, 죄송해요. 제가 너무 이기적이었어요.
수진아, 너도 힘들었잖아.
어머니가 해주신 것들 이제야 보여요. 매일 아침 도시락 사주신 것, 아이들 봐주신 것, 청소하고 빨래하고, 제가 당연하게 생각했던 모든 것들이.
수진의 목소리가 떨렸다. 민호가 시동을 끄고 말했다.
집으로 돌아가요, 어머니.
어머니는 집으로 돌아갈 수 있을까요? 마지막 편에서 완결됩니다.